정성주 김제시장은 농산물 가공기술활용센터가 준공 이후 처음으로 수출의 문을 열며 지역 농산물 가공제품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을 알렸습니다. 이번 수출의 주인공은 온도농장 송현주 대표로 들녘 고사리 장아찌와 들녘 고사리버섯 장아찌를 2년 넘는 개발 과정을 거쳐 마침내 상품화에 성공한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들은 9월 1일 선적하여 캐나다에 판매되며 이는 농산물 가공기술활용센터 준공 이후 첫 해외 수출 성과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송현주 대표의 들녘 고사리 장아찌는 2024년 제22회 전주국제발효식품 엑스포에서 전북특별자치도지사상을 수상하며 제품의 우수성을 입증받은 바 있습니다. 김제시는 가공시설이 없는 농업인을 위해 시제품 생산, 상품화 지원, 가공 컨설팅 등을 수행하며 농산물 가공 창업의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핵심 거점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김제시 정성주 시장은 이번 캐나다 수출은 김제시 농산물을 활용한 첫 글로벌 진출 제품이라는 점에서 특별하다며 K푸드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김제시 농산물 가공 제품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시작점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